박서진, 붐의 요리 먹고 폭풍 눈물, 다시 만날 줄 몰랐다는 고백, 함께 부른 노래로 서로를 치유한 감동적인 저녁 식사 비하인드 스토리 공개. 최근 케이비에스 이티비 별표 별표 신상 출시 편스토랑 별표 별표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한 트로트 가수 박서진과 엠씨 붐의 재회 장면이 단순한 예능을 넘어 별표 별표 인생 다큐멘터리 별표 별표라는 극찬을 받고 있다. 붐이 직접 준비한 별표 별표 집밥 별표 별표를 먹던 박서진이 별표 별표 폭풍 눈물 별표 별표를 흘린 뒤 두 사람이 즉석에서 함께 부른 노래는 스튜디오를 감동으로 가득 채웠다. 특히 박서진이 붐에게 별표 별표 다시 만날 줄 몰랐다. 별표 별표고 고백하며 서로를 별표 별표 치유 별표 별표한 이 저녁 식사의 감동적인 비하인드 스토리가 화제다. 집이라는 단어에 담긴 울림, 붐이 차린 맞춤 밥상. 화려한 트로트 프린스 박서진은 편스토랑 스튜디오에 등장하자마자 별표 별표 형을 보니까 마음이 편해요. 집에 온 것 같아요. 별표 별표라고 답하며 이날 만남의 키워드를 제시했다. 두 사람의 포옹은 오래된 안부와 신뢰의 무게가 담겨 있었다. 취향을 담은 상차림의 디테일, 이날 붐이 준비한 저녁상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다. 촬영 전부터 박서진의 취향을 꼼꼼하게 수집해 구성한 메뉴는 별표 별표 집밥 별표 별표의 의미를 확장시켰다. 제철 나물의 간, 매콤한 찌개의 온도, 고향의 맛을 살린 제육볶음, 보양식 닭백숙까지 상차림의 모든 디테일에서 붐의 진심이 느껴졌다. 담았다는 표현의 진심, 붐은 음식을 내밀며 별표 별표 혜성이가 요즘 바빠서 제대로 집밥 못 먹었을 것 같더라. 형 마음 조금 담았어 별표 별표라고 말했다. 별표 별표 준비했다. 대신 담았다. 별표 별표는 이 표현은 음식은 정보가 아니라 마음의 형태라는 것을 아는 사람의 말투였고 이 짧은 문장이 오히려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폭풍 눈물의 이유, 무명 시절의 믿음 고백. 박서진은 첫 숟가락을 뜨고 잠시 말이 없더니 눈가를 붉히며 눈물을 보였다. 그의 목소리는 살짝 떨렸고 별표 별표 형, 이거 진짜 집밥이에요. 어릴 때 어머니가 차려주시던 별표 별표이라고 멈칫했다. 눈물의 진짜 의미, 이 별표 별표 폭풍 눈물 별표 별표는 단순히 어머니의 손맛에 대한 그리움을 넘어섰다. 붐은 식사 중 무명 시절에도 성실함을 잃지 않고 인사를 정확히 건네던 박서진의 습관과 태도를 회상했다. 박서진은 이에 별표 별표 형이 나를 믿어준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요. 무대에 설 때마다 붐형이 나를 믿는다는 생각을 해요. 별표 별표라고 고백했다.
박서진의 눈물은 자신의 무명 시절을 기억하고 변함없이 존중해준 믿음에 대한 안도감과 감사의 표현이었던 것이다. 성공보다 태도와 습관의 가치. 두 사람의 대화에서는 성공이라는 단어 대신 습관, 태도, 믿음 같은 단어가 빈자리를 채웠는데 이는 업계에서 오래 버티는 사람들의 진정한 키워드를 보여주며 출연진의 눈가를 촉촉하게 만들었다. 노래로 치유를 완성하다. 감정의 발효를 기다린 연출. 식사가 끝날 무렵 붐이 기타를 꺼내 즉석 합주를 제안했다. 혜성이랑은 음악으로 이어진 사이잖아. 그냥 먹고 끝낼 수 없지? 과잉을 버린 미니멀리즘 연출. 이날의 연출은 과잉을 버리고 발효를 기다려준 미니멀리즘의 승리였다. 음식의 온기가 가시지 않은 공기 위로 박서진 특유의 호소력 짙은 톤과 붐의 화음이 얹어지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별표 별표 치유의 공간 별표 별표로 변했다. 집밥과 노래의 은밀한 연결. 박서진의 노래는 고음을 밀어붙이지 않고 가사의 의미를 먼저 전하는 방식이었고, 이는 별표 별표 한 숟가락 한 숟가락의 연결이 매끄러운 집밥 별표 별표처럼 별표 별표 끊김없는 감정 별표 별표를 전달했다. 결국 별표 별표 금식은 노래가 되고 노래는 또 다른 음식이 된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처럼 먹는다는 것과 듣는다는 것이 별표 별표 마음의 일 별표 별표이라는 사실을 두 사람이 증명했다. 박서진의 예의와 품위가 돋보인 태도와 붐의 미세 조정 감각이 만들어낸 이 감동적인 저녁 식사는 별표 별표 콘텐츠가 시청자의 일상 습관을 바꿔놓는 영향력 별표 별표를 보여주며 앞으로도 오래도록 회자될 비하인드 스토리로 남게 되었다. 독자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박서진과 붐의 재회에서처럼 여러분의 삶에서 별표 별표 밥 한 그릇 별표 별표이나 별표 별표 노래 한 소절 별표 별표의 별표 별표 오랫동안 쌓인 감동과 신뢰 별표 별표가 담겨 울컥했던 순간이 있다면 언제였나요? 여러분의 집밥 같은 사연을 들려주세요. 박서진 엑스 붐 편스토랑 밥상에서 재회, 성공 아닌 믿음과 태도가 만든 가장 진한 감동. 가수 박서진이 케이비에스 이티비 별표 별표 신상 출시 편스토랑 별표 별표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하며 엠씨 붐과 재회한 장면은 단순한 예능 방송을 넘어 밥과 노래가 어떻게 사람을 단단하게 이어주는지 증명한 한편의 다큐멘터리였습니다. 방송 후 에스엔에스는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였다. 밥 한 그릇에 담긴 진심이 이렇게 세다는 반응으로 가득 찼습니다. 집이라는 키워드, 붐이 차려낸 마음의 식탁. 박서진이 스튜디오 문을 열고 등장하자 엠씨 붐은 벌떡 일어나 오래된 안부의 무게가 담긴 포옹을 건넸습니다.
붐의 별표 별표 정말 보고 싶었다. 별표 별표는 첫마디에 박서진은 별표 별표 형을 보니까 마음이 편해요. 집에 온 것 같아요. 별표 별표라고 답했습니다. 이 별표 별표 집 별표 별표이라는 단어가 이날 방송의 키워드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호흡은 누군가의 집은 곧 누군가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붐이 촬영 전부터 박서진의 취향을 꼼꼼하게 수집해 준비한 맞춤 저녁상에서 터졌습니다. 제철 나물, 된장찌개, 제육볶음, 보양식 닭백숙 등 고향의 맛을 품은 상차림은 간이 새지 않고 정갈했습니다. 붐은 상을 내밀며 별표 별표 혜성, 박서진, 이가 요즘 바빠서 제대로 집밥 못 먹었을 것 같더라. 형 마음 조금 담았어 별표 별표라고 말했습니다. 별표 별표 준비했다. 대신 담았다. 별표 별표는 표현에서 음식은 정보가 아닌 마음의 형태라는 것을 아는 사람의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박서진은 첫 숟가락을 뜨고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눈가가 살짝 붉어지며 별표 별표 형, 이거 진짜 집밥이에요. 어릴 때 어머니가 차려주시던 별표 별표이라고 멈칫하자 붐은 별표 별표 내가 맛있게 먹으니까 내가 다 행복하다 별표 별표며 공기를 풀었습니다. 이날 연출의 미덕은 바로 별표 별표 과잉을 버리는 미니멀리즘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음식과 숟가락의 속도가 대본을 대신했고 침묵과 여백이 감정의 결을 고르게 만들었습니다. 성공 대신 태도, 습관, 믿음의 가치. 식사가 절정에 오르자 과거의 기억들이 풀렸습니다. 붐은 무명 시절에도 성실함을 잃지 않던 후배, 언제나 인사를 정확히 건네던 태도를 기억해냈습니다. 박서진은 별표 별표 형이 늘 믿어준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요. 무대에 설 때마다 붐형이 나를 믿는다는 생각을 해요. 별표 별표라고 답했습니다. 이 대화에서 흥미로운 점은 성공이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대신 습관, 태도, 믿음 같은 단어들이 빈자리를 채웠는데 이는 업계에서 오래 버티는 사람들의 진짜 키워드를 보여줍니다. 식사가 끝날 무렵 붐은 기타를 꺼내 즉석 합주를 시작했습니다. 박서진은 고음을 밀어붙이지 않고 가사의 의미를 먼저 전달하는 방식으로 노래했고 붐은 그 위에 능숙한 화음을 얹어 색을 더했습니다. 음식 냄새가 가시지 않은 스튜디오 공기 위로 퍼지는 두 사람의 합은 별표 별표 음식은 노래가 되고 노래는 또 다른 음식이 된다. 별표 별표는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한 문장으로 요약했습니다. 행동의 스위치를 켠 콘텐츠의 힘.
이날 방송은 레시피 경연이라는 포맷을 넘어 관계, 회상, 합주라는 삼 단 구조를 통해 시청자들의 일상 습관을 건드렸습니다. 온라인에서는 레시피를 저장하는 대신 나는 누구와 이 밥을 먹고 싶을까? 별표 별표 내가 마지막으로 누군가에게 해준 밥은 언제였나? 별표 별표를 묻는 댓글이 많아졌습니다. 콘텐츠가 시청자의 식탁을 향한 행동의 스위치를 켠 것입니다. 박서진은 이 방송을 통해 실력파 가수라는 이미지 위에 예의와 품위, 함께한 사람을 배려하는 습관을 더욱 선명하게 얹었습니다. 붐 역시 웃음을 끌어내는 기술자가 아닌 별표 별표 리듬을 낮추고 상대의 한 숟가락 속도를 기다려주는 미세 조정의 감각이 별표 별표를 가진 엠씨임을 증명했습니다. 이들의 따뜻한 재회는 별표 별표 관계는 화려함보다 루틴에서 자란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밥 한 상과 노래 한 소절, 이 두 가지는 우리 모두가 누군가에게 건넬 수 있는 별표 별표 아주 구체적인 마음의 기술 별표 별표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난 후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그 따뜻함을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박서진, 붐의 요리 먹고 폭풍 눈물, 다시 만날 줄 몰랐다는 고백, 함께 부른 노래로 서로를 치유한 감동적인 저녁 식사 비하인드 스토리 공개. 최근 케이비에스 이티비 별표 별표 신상 출시 편스토랑 별표 별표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한 트로트 가수 박서진과 엠씨 붐의 재회 장면이 단순한 예능을 넘어 별표 별표 인생 다큐멘터리 별표 별표라는 극찬을 받고 있다. 붐이 직접 준비한 별표 별표 집밥 별표 별표를 먹던 박서진이 별표 별표 폭풍 눈물 별표 별표를 흘린 뒤 두 사람이 즉석에서 함께 부른 노래는 스튜디오를 감동으로 가득 채웠다. 특히 박서진이 붐에게 별표 별표 다시 만날 줄 몰랐다. 별표 별표고 고백하며 서로를 별표 별표 치유 별표 별표한 이 저녁 식사의 감동적인 비하인드 스토리가 화제다. 집이라는 단어에 담긴 울림, 붐이 차린 맞춤 밥상. 화려한 트로트 프린스 박서진은 편스토랑 스튜디오에 등장하자마자 별표 별표 형을 보니까 마음이 편해요. 집에 온 것 같아요. 별표 별표라고 답하며 이날 만남의 키워드를 제시했다. 두 사람의 포옹은 오래된 안부와 신뢰의 무게가 담겨 있었다. 취향을 담은 상차림의 디테일, 이날 붐이 준비한 저녁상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다. 촬영 전부터 박서진의 취향을 꼼꼼하게 수집해 구성한 메뉴는 별표 별표 집밥 별표 별표의 의미를 확장시켰다. 제철 나물의 간, 매콤한 찌개의 온도, 고향의 맛을 살린 제육볶음, 보양식 닭백숙까지 상차림의 모든 디테일에서 붐의 진심이 느껴졌다. 담았다는 표현의 진심, 붐은 음식을 내밀며 별표 별표 혜성이가 요즘 바빠서 제대로 집밥 못 먹었을 것 같더라. 형 마음 조금 담았어 별표 별표라고 말했다.
별표 별표 준비했다. 대신 담았다. 별표 별표는 이 표현은 음식은 정보가 아니라 마음의 형태라는 것을 아는 사람의 말투였고 이 짧은 문장이 오히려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폭풍 눈물의 이유, 무명 시절의 믿음 고백. 박서진은 첫 숟가락을 뜨고 잠시 말이 없더니 눈가를 붉히며 눈물을 보였다. 그의 목소리는 살짝 떨렸고 별표 별표 형, 이거 진짜 집밥이에요. 어릴 때 어머니가 차려주시던 별표 별표이라고 멈칫했다. 눈물의 진짜 의미, 이 별표 별표 폭풍 눈물 별표 별표는 단순히 어머니의 손맛에 대한 그리움을 넘어섰다. 붐은 식사 중 무명 시절에도 성실함을 잃지 않고 인사를 정확히 건네던 박서진의 습관과 태도를 회상했다. 박서진은 이에 별표 별표 형이 나를 믿어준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요. 무대에 설 때마다 붐형이 나를 믿는다는 생각을 해요. 별표 별표라고 고백했다. 박서진의 눈물은 자신의 무명 시절을 기억하고 변함없이 존중해준 믿음에 대한 안도감과 감사의 표현이었던 것이다. 성공보다 태도와 습관의 가치, 두 사람의 대화에서는 성공이라는 단어 대신 습관, 태도, 믿음 같은 단어가 빈자리를 채웠는데 이는 업계에서 오래 버티는 사람들의 진정한 키워드를 보여주며 출연진의 눈가를 촉촉하게 만들었다. 노래로 치유를 완성하다. 감정의 발효를 기다린 연출. 식사가 끝날 무렵 붐이 기타를 꺼내 즉석 합주를 제안했다. 혜성이랑은 음악으로 이어진 사이잖아. 그냥 먹고 끝낼 수 없지? 과잉을 버린 미니멀리즘 연출. 이날의 연출은 과잉을 버리고 발효를 기다려준 미니멀리즘의 승리였다. 음식의 온기가 가시지 않은 공기 위로 박서진 특유의 호소력 짙은 톤과 붐의 화음이 얹어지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별표 별표 치유의 공간 별표 별표로 변했다. 집밥과 노래의 은밀한 연결, 박서진의 노래는 고음을 밀어붙이지 않고 가사의 의미를 먼저 전하는 방식이었고 이는 별표 별표 한 숟가락 한 숟가락의 연결이 매끄러운 집밥 별표 별표처럼 별표 별표 끊김없는 감정 별표 별표를 전달했다. 결국 별표 별표 금식은 노래가 되고 노래는 또 다른 음식이 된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처럼 먹는다는 것과 듣는다는 것이 별표 별표 마음의 일 별표 별표이라는 사실을 두 사람이 증명했다. 박서진의 예의와 품위가 돋보인 태도와 붐의 미세 조정 감각이 만들어낸 이 감동적인 저녁 식사는 별표 별표 콘텐츠가 시청자의 일상 습관을 바꿔놓는 영향력 별표 별표를 보여주며 앞으로도 오래도록 회자될 비하인드 스토리로 남게 되었다. 독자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박서진과 붐의 재회에서처럼 여러분의 삶에서 별표 별표 밥 한 그릇 별표 별표이나 별표 별표 노래 한 소절 별표 별표의 별표 별표 오랫동안 쌓인 감동과 신뢰 별표 별표가 담겨 울컥했던 순간이 있다면 언제였나요?
여러분의 집밥 같은 사연을 들려주세요. 박서진 엑스 붐, 편스토랑 밥상에서 재회, 성공 아닌 믿음과 태도가 만든 가장 진한 감동. 가수 박서진이 케이비에스 이티비 별표 별표 신상 출시 편스토랑 별표 별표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하며 엠씨 붐과 재회한 장면은 단순한 예능 방송을 넘어 밥과 노래가 어떻게 사람을 단단하게 이어주는지 증명한 한편의 다큐멘터리였습니다. 방송 후 에스엔에스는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였다. 밥 한 그릇에 담긴 진심이 이렇게 세다는 반응으로 가득 찼습니다. 집이라는 키워드, 붐이 차려낸 마음의 식탁. 박서진이 스튜디오 문을 열고 등장하자 엠씨 붐은 벌떡 일어나 오래된 안부의 무게가 담긴 포옹을 건넸습니다. 붐의 별표 별표 정말 보고 싶었다. 별표 별표는 첫마디에 박서진은 별표 별표 형을 보니까 마음이 편해요. 집에 온 것 같아요. 별표 별표라고 답했습니다. 이 별표 별표 집이 별표 별표이라는 단어가 이날 방송의 키워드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호흡은 누군가의 집은 곧 누군가의 마음이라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붐이 촬영 전부터 박서진의 취향을 꼼꼼하게 수집해 준비한 맞춤 저녁상에서 터졌습니다. 제철 나물, 된장찌개, 제육볶음, 보양식 닭백숙 등 고향의 맛을 품은 상차림은 간이 새지 않고 정갈했습니다. 붐은 상을 내밀며 별표 별표 혜성, 박서진, 이가 요즘 바빠서 제대로 집밥 못 먹었을 것 같더라. 형 마음 조금 담았어 별표 별표라고 말했습니다. 별표 별표 준비했다. 대신 담았다. 별표 별표는 표현에서 음식은 정보가 아닌 마음의 형태라는 것을 아는 사람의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박서진은 첫 숟가락을 뜨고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눈가가 살짝 붉어지며 별표 별표 형, 이거 진짜 집밥이에요. 어릴 때 어머니가 차려주시던 별표 별표이라고 멈칫하자 붐은 별표 별표 내가 맛있게 먹으니까 내가 다 행복하다 별표 별표며 공기를 풀었습니다. 이날 연출의 미덕은 바로 별표 별표 과잉을 버리는 미니멀리즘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음식과 숟가락의 속도가 대본을 대신했고 침묵과 여백이 감정의 결을 고르게 만들었습니다. 성공 대신 태도, 습관, 믿음의 가치. 식사가 절정에 오르자 과거의 기억들이 풀렸습니다. 붐은 무명 시절에도 성실함을 잃지 않던 후배, 언제나 인사를 정확히 건네던 태도를 기억해냈습니다. 박서진은 별표 별표 형이 늘 믿어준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요. 무대에 설 때마다 붐형이 나를 믿는다는 생각을 해요. 별표 별표라고 답했습니다. 이 대화에서 흥미로운 점은 성공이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대신 습관, 태도, 믿음 같은 단어들이 빈자리를 채웠는데 이는 업계에서 오래 버티는 사람들의 진짜 키워드를 보여줍니다.
식사가 끝날 무렵 붐은 기타를 꺼내 즉석 합주를 시작했습니다. 박서진은 고음을 밀어붙이지 않고 가사의 의미를 먼저 전달하는 방식으로 노래했고 붐은 그 위에 능숙한 화음을 얹어 색을 더했습니다. 음식 냄새가 가시지 않은 스튜디오 공기 위로 퍼지는 두 사람의 합은 별표 별표 금식은 노래가 되고 노래는 또 다른 음식이 된다 별표 별표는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한 문장으로 요약했습니다. 행동의 스위치를 켠 콘텐츠의 힘. 이날 방송은 레시피 경연이라는 포맷을 넘어 관계, 회상, 합주라는 삼 단 구조를 통해 시청자들의 일상 습관을 건드렸습니다. 온라인에서는 레시피를 저장하는 대신 나는 누구와 이 밥을 먹고 싶을까? 별표 별표 내가 마지막으로 누군가에게 해준 밥은 언제였나? 별표 별표를 묻는 댓글이 많아졌습니다. 콘텐츠가 시청자의 식탁을 향한 행동의 스위치를 켠 것입니다. 박서진은 이 방송을 통해 실력파 가수라는 이미지 위에 예의와 품위, 함께한 사람을 배려하는 습관을 더욱 선명하게 얹었습니다. 붐 역시 웃음을 끌어내는 기술자가 아닌 별표 별표 리듬을 낮추고 상대의 한 숟가락 속도를 기다려주는 미세 조정의 감각이 별표 별표를 가진 엠씨임을 증명했습니다. 이들의 따뜻한 재회는 별표 별표 관계는 화려함보다 루틴에서 자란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밥 한 상과 노래 한 소절, 이 두 가지는 우리 모두가 누군가에게 건넬 수 있는 별표 별표 아주 구체적인 마음의 기술 별표 별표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난 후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그 따뜻함을 나눠보시길 바랍니다.